현대인에게 아주 흔하게 나타나는 위산 역류 질환은 식도 역류나 펩틱 위궤양으로도 알려져 있다. 위산이 식도로 역류할 때 발생하는 질병으로 타는 듯한 느낌을 준다. 가끔 심장마비와 혼동할 만큼 속이 타는 듯한 느낌이 심하게 느껴질 때도 있다. 위산 역류를 앓는 사람들은 신체 여러 부위에서 불쾌한 느낌을 경험하기도 한다. 타는 듯 느낌과 높아진 위장의 산도는 수면장애와 코골이는 물론 천식, 소화불량, 구취, 식도염증, 궤양의 원인이 되며 심하면 식도암으로도 발전한다. 효과적으로 위산 역류와 증상을 없애기 위해서는 식이습관을 바꾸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가공식품, 과도한 설탕, 정제한 음식, 카페인, 알코올, 지방 등의 섭취를 제한해야 한다. 대신 과일, 야채, 미정제 곡물, 특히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을 추천한다. 위산 역류가 자주 발생하고 앞에서 언급한 문제들이 나타난다면 다음에 소개할 민, 간요법으로 속이 타는 고약한 느낌과 다른 증상을 줄이거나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위산 역류 증상을 달래는 민간요법. 알로에 주스. 알로에 주스는 건강을 증진하는 수많은 효능을 가지고 있다. 그중 한 가지는 항염 효능으로 위산 역류 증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식사 전에 알로에 주스를 일월 이일 컵 마실 것을 추천한다. 알로에 주스가 완화 효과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두도록 한다. 사과식초. 사과식초는 위산역류를 완화하는 치료제로 인기가 높다. 간단하게 물을 큰 컵에 채우고 사과식초 한 큰술을 섞어서 처음 역류 증상이 생길 때 마셔보자. 베이킹소다. 베이킹소다는 아주 경제적인 재료로 체내 산도를 조절하는 데 추천된다. 위산 역류를 완화하는 훌륭한 치료제가 되는 베이킹소다 한 작은 술을 물 큰 컵에 녹여서 마셔보자. 감초. 감초는 위장의 얇은 막을 생성하여 보호막 작용을 하며 위산 역류의 불쾌한 증상들을 감소하고 예방하는 데 아주 뛰어나다. 감초를 차나 진액으로 섭취할 것을 권장한다. 생강. 많은 연구 결과 생강뿌리가 산을 막아주고 헬리코박터 파이로리 균을 억제 위장 보호에 효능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사실 천연 재료인 생강은 궤양 예, 방약인 란소프라졸보다 여덟 배나 더 효과적일 수 있다. 위산 역류 문제를 치료하려면 생, 강한 작은 술을 끓는 물 일 컵에 넣어서 차를 만든다. 오 분간 놔둔 후 식사 전에 쟁겨 마신다. 글루타민. 글루타민은 헬리코박터균으로 발생하는 위장 손상을 치료하는 아미노산이다. 우리 몸에서도 생성되는 아미노산이지만 소고기, 닭고기, 생선, 달걀, 유제품, 일부 과일과 파슬리, 시금치 등을 섭취해서도 얻을 수 있다. 위산 역류 증상을 달래는 습관. 위에서 언급한 민간요법 치료제들 외에도 위산 역류를 치료하기 위한 습관들에도 신경 써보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음식을 잘 먹고 충분히 꼭꼭 씹어 먹으면 염증이나 위에 부담이 없을 것이다. 하루의 마지막 식사는 가볍게 하고 적어도 잠자리에 들기 전 세 시간 전에 먹는다. 위산 역류를 유발하는 자극적이고 산성이 높은 음식을 피하자. 식사를 시작할 때 녹말이 많은 음식부터 먹지 않는다. 먼저 채소나 고기부터 먹고 빵이나 감자는 나중으로 미루자. 비만하다면 먼저 체중 감소 방법을 찾아야만 한다. 많은 연구 결과 비만이 식도 하부 괄약근을 다치기 어렵게 해서 위산 역류를 유발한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지나친 알코올 음료 섭취를 피하자. 알코올 음료들은 모두 자극적이고 위산 역류를 유발한다.